너무 졸리다. 이 집에 온 후로 난 항상 잠이 부족하다. 내 주인들은 아침부터 밤까지 나갔다가 들어오길 반복하고 들어올 때마다 난 최선을 다해 반가워해줘야 한다. 안 그럼 어디 아프냐고 병원 가자고 주물럭거리며 귀찮게 한다. 게다가 이 집주인들은 밤에 잠을 안 잔다. 밤마다 자꾸 야릇한 냄새가 나는 뭔가를 먹으면서 난 한 개도 안 주고 삼킬 수 없는 흰 껌만 준다. 개껌 잘근잘근 씹으며 주인들 보고 있으면 아, 견생, 무상이다. 나, 잔다. 이제 그만 찍어라.